안녕하십니까. 어, 여기는 들풀북스 출판사에서 진행하는 창세기 묵상 시간입니다. 어, 사실 지난 시간에 이제 아브라함의 상, 아브라함의 사건들을 이제 마무리 지려고 했는데 너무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음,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본 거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제 성장하게 됐는가, 하나님께서는 그걸 어떻게 미, 그 믿음의 거장으로 인도하셨는가, 우리가 이제 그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어, 오늘은 음, 그 아브라함의 종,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듯이 아브라함이 종을 시켜서 하란 땅으로 보내죠. 그러니까 보내게 된 이유와 그 감추어진 내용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만큼 온전토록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고 있었음을 우리가 확, 음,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래서 종을 마침내 보냅니다. 그럼 그 종이 어떤 종이냐라는 거죠. 자, 어, 종이 이제 그 하란으로 어, 그 아내, 이삭의 아내를 이제 찾고자 떠납니다. 무작정 떠나는 거야. 뭐 어떠한 정보도 없이. 그때는 뭐 지금처럼 인터넷이라든지 뭐 편지 수송이 그렇게 쉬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믿음으로 가게 되는 거죠. 믿음으로 가는 그 종이 어떻게 했느냐. 대략적으로 그 지역이 하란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의 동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고, 알게 된 그는 곧 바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기도요? 근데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종은 아브라함의 혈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애굽의 사람을 불러왔든지 아니면 뭐 다른 부족의 사람을 불러서 자기의 그 종을 삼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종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할 때 그가 하나님께 아주 신실하게 구하는 게 있죠. 어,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에 보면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 피를 끌고 떠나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렀더라 그랬어요. 이르고 난 다음에 그가 십이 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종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종에게 하나님을 알려줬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그는 어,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빨리 찾고 빨리 돌아가자, 아, 이렇게 고단한 여행길 그만두자가 아니라 오직 모든 초점이 아브라함에게 맞춰져 있다라는 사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맞춰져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되었지만 그는 참 온전한 신앙을 보고 배울 수 있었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가 이제 이러한 조건으로 하면 이 조건에 부합하는 한 소녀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내게로 어, 허락해 주신 이삭의 아내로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물 좀 마시게 해달라 그랬더니 물만 마실 뿐만 아니라 자기가 갖고 온 낙타들에게도 물을 길어준다는 말이죠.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한두 마리가 아닐 거란 말이에요. 긴 여정을 떠나는 입장이니까. 문제는 그거에 나이, 낙타가 물을 한두 모금, 사람처럼 한두 모금 먹고 말 존재냐라는 거예요. 긴 여정인데. 근데 그 낙타들에게도 물을 마시게 한다라는 것은 그 소녀의 생각 자체가 다르다는, 남다르다라는 거죠. 나는 그것을 어, 조건에, 어, 조건의 중요한 요점으로 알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이다. 이제 그 말을 들으면 이제 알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도가 마치, 마치자마자, 마치, 마치기도 전에 이제 한 소녀가 와서 이러이러한 일을 하면서 물을 달라 했더니 그냥 그 기도가 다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어, 그 종이, 어, 그, 아니, 그 소녀가 그 낙타에게도 물을 주거든요. 근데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이십사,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일 절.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여 그 사람은 종이고 그 여인은 곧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였습니다. 묵묵히 주목하여 사실은 자기가 조건으로 걸었던 모든 일들이 다 맞춰졌거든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을 그대로 아 그렇다 그러고 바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묵묵히 주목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 묻는 입장이에요. 진짜입니까? 재확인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라 그랬어요.
그 종의 입장에서는 보다 정확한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그렇게 된다면 그 종은, 종은 섣불리 움직이지 않는 굉장히 신중한 아브라함의 일을 처리하면서 신중한 입장이었고, 또한 그에게 있어서는 어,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철저히 바탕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의 성품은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겸손한 사람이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 종의 사건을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리브가를 만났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통해서 아, 나홀의 가족이구나 알고서는 그 집에 가서 이제 음식을 차려놓고 먹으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서는 쭉 이야기를 해요. 이 아브라함이 이러한 사람이 되었더라, 가나안 땅에서. 근데 그 아들의 아내를 구하고자 한다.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내가 왔다. 그리고 이러한 응답을 받았다. 어떻게 하시겠느냐. 그랬더니 그 나홀이 자기 딸에게 그러면 이러이러하다 저러저러하다. 네가 결정해라. 그랬더니 난 가겠나이다. 그래요. 여기서도 전혀 전혀 정보가 없는 상황이에요. 본 적도 없고 그 종이 전해주는 메시지가 사실인지 사실이 아닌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결국은 그들은 누구를 믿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떠나는 거예요. 종은 이 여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사람임을, 리브가는 이 내게 미쳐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길임을 확인하고 가는 거예요. 중요하죠? 왜요? 거기에는 그 신뢰의 중심에는 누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어요. 우리는 사람을 믿으려고 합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 사람 믿을 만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믿을 만해. 이렇게 돼야 돼요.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 이렇게 돼야지 그 사람을 믿을 수 있어 라고 하면 이게 바로 인간의 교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난 증거가 되는 거예요. 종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과정, 그 믿음의 성장 과정을 통해서 그가 배운 바는 바로 아브라함의 믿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나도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게 성경은 뚜렷하게 증거하지 않아요. 종이 다른 부족으로부터 왔다면 자기는 자기 부족의 신을 섬길 수도 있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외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지금 어떻게 보면 긴 여정 과정에서 자기를 인도하고 보호해야 되는 것은 자기 부족의 신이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는 누구에게, 누구에게 기도를 했어야 돼요? 자기 부족이 믿는 신을. 솔로몬 왕 때 정략 결혼을 하면서 외국 여인들을 자기 아내로 맞았을 때 그 여인들이 이스라엘 솔로몬의 궁으로 오면서 그 여인들이 가지고 온 게 뭐예요? 우상이에요. 그래서 우상에게 가서 절을 해요. 그것이 나중에 문제가 되죠. 이것을 보게 된다면 충분히 아브라함의 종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했어야 돼요. 근데 이 종은 자기가 믿는 신이 없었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여호와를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기가 되어지는 모든 과정 가운데 기도를 했고 하나님 메시지를 기다렸고 또 그것이 이루어졌는데 정말 그런가 하여서 다시 재확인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확신 들었을 때는 주저하지 않고 밀고 나가요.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다음날 떠나겠대요. 아니, 지금 딸을 그 먼 곳으로 보내고 이제 본다면, 이제 떠난다면 언제 다시 볼 수 없는 그러한 현실성 속에서 부디 며칠만이라도 더 남겨달라 하는데 종이 그걸 허락지 아니해요. 아니에요. 나로 가게 하소서. 내 여호와께서 순종한 길을 주셨으니 나는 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종의 믿음의 실천, 믿음 생활이 어떠한 것을 우리는 봐야 돼요. 묻고 기도하고 그것에 대한 증거를 받고 그리고 행하는데 주저하지 않고, 이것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만큼 중요할까 생각하다가 아브라함까지만 하자라고 하다가 이 종에 관한 부분을 제가 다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요? 아, 우리 한 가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그 사람이 그를 주목하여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라. 알고자 했어요. 자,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에 보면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창세기 이십사 장 사십팔 절에 보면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십사 장 오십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이십사 장 오십육 절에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 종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의 그 단계가 항상 누구를 거쳐가는 단계예요? 하나님을 거쳐가는 단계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그 종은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았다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자기 생각을 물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잠정적으로 우리가 유추해, 유추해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어떠한 일을, 나의 일을 결정할 때에 그 일들이, 그 일들이 하나님께 옳은지, 하나님의 생각은 어떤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까? 아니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만 외칩니까? 그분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어떤 지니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그분의, 그분은 절대적인 하나님 자신의 의지, 뜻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종은 그걸 물었단 말이에요. 이런 여인을 주시옵소서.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소원을 아주 자연스럽게 아뢰었어요. 쉽게 말하면 여쭈었어요. 그리고 그 말이 어떻게 되돌아올지, 그분의 말씀이 어떻게 되돌아올지 그런 기다렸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확증을 받고 또 확증을 받고 그는 주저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브라함과 같은 족장, 그의 족장은 여러 과정들, 시간들을 통해서 믿음의 성장을 성경은 기록하지만 이 종에 관해서는 아무런 것도 기록하지 않아요. 근데 그는 어, 하나님이 이루셨구나. 그러면 가자. 그리고 휙 떠날 수 있어요. 여호와께 경배할 필요도 없고 여호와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필요도 없어요. 그가 진심으로 여호와를 믿고 의지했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겁니다. 아, 역시 우리 아브라함 하나님 잘 믿으니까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도우시는 건 어, 그래, 끄떡끄떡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내 상황을 묻고 그분의 의견을 기다리고 듣고 그리고 내가 행하는 거예요. 그거를 정확하게 아브라함의 종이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그 종은 아브라함의 형통을 이루는 도구였을까요? 아니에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아브라함 외에 다른 부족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인도를 받고 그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떠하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믿음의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이 교훈을 받아야 돼요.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의 가족이 아니에요, 종은. 그는 그 집안에서 길리운 자예요. 아브라함의 집에서. 그렇다면 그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은 그, 그를 뺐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토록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갔다라는 거죠. 어떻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자기가 알지 못하는 자기 믿음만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도 나타내주고 보여주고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내 믿음이 아브라함만 같기를 원해요. 아브라함만 같이 그냥 확 그 통 안에 들어있는 어느 만큼의 통 안에 들어있는 꽉 찬 믿음의 분량만 갖기를 원해요. 근데 성경은 아브라함은 영향력의 사람이었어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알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성숙이 되었을 때 그 믿음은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아브라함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그 본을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돼요? 우리는 아브라함에게만 초점을 맞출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의 축소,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만 추려서 나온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종이에요. 그가 이렇게 살았더라. 그래서 성경, 성령께서 그 사람의 내용을 성경에 기록하셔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다른 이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나타내고 보여주고, 그래서 정말 복의 근원이다라고 하는 칭송을 듣는, 칭찬을 듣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볼 때 그 사람은 보이지 아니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보는 게 그거예요.
목사님을, 사역자를 추종하고 따라요. 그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데, 어, 그래. 그러면 그 사람 뭔가 달라. 이게 어리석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따르려고 해요. 그, 사, 그 사람을 가까이 하려고 해요. 근데 그거는 본인이 잘못 믿는 거예요. 이 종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정확하게 아브라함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그가 종으로서의 최선을 다한 것이지 그것이 아브라함을 추종하는 부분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는 아브라함에게 절을 했어야 돼요. 누구를 경배합니까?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이 부분이 너무너무, 우리는 우상을 안, 서, 안 섬긴다 그러죠? 내가 언제 우상을 섬겼느냐 그러죠? 근데 그 마음에 사람이 중심이 되어 있다면 내 믿음의 생활을 인도하는 게 목사나 사역자다? 물론 영향력을 주고 가르침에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을 존중하면 안 돼요. 아, 숭배하면 안 돼요. 존중이 아니라 숭배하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러한 시대에 살아왔기 때문에 그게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어떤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뭐 잘 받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따라서 그 사람을 의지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는 접어요. 접어요. 성경 어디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기도했었을 때, 저기 사무엘에게 요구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세요. 진노하셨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냐면 당신의 하나님께 라고 조건을 붙여요. 내 하나님이 아니에요. 당신의 하나님께. 근데 이 종의 모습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웠지만 그 하나님은 이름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명명했을 뿐이지 그의 중심에서 정, 정직하게 숭배한 분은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이 아니에요. 말이 좀 제가 갑자기 좀 덧붙여지나 길어 너무 안타까워서. 그게 아니에요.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제발 하나님을 우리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성장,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했듯이 하나님이시라고. 물을 주고 씨앗 심을 수는 있지만 그걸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씀들을 정확히 알아야 돼. 그래서 사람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여러분들이 완전히 바닥을 치고, 바닥을 친다니까 좀, 어, 부정적인 의미로 들릴지 모르지만 그 기대치를 없애고 하나님께 대한 모든 기대를 옮겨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처럼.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우리 다음 시간에도 아브라함의 믿음에 관하여서 이제 마지막 사건, 음, 같이 나누면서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으로 어, 함께 성장해 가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들풀북스 출판사에서 진행하는 창세기 묵상 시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